짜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안경점에 왔는데요. 여름철이면 이제 선글라스도 여러분들 어, 어떤 걸 구입하면 훨씬 더 나한테 맞는 걸 선택할 수 있을까 이런 궁금증도 있고, 또 안경을 선택할 때 어떤 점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좋을지, 안경에 관한 궁금한 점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안경점에 왔습니다. 그러면 안경점 사장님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안경에 대한 좋은 정보를 주려고 이제 이삭 안경 대표님 모시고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삭안경원의 안경사 이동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삭 안경원은 이제 어떤 곳인지 이제 소개 좀 해주십시오.
이삭안경원은 어, 창원 상남동에 어, 그 이십 년 동안 이곳에서 안경원 운영하고 있고요.
예.
아주 가까운 요 상남시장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시고 바라보면 바로 보이는 안경원입니다.
네. 굉장히 상남의 중, 창원 상남의 중심에, 예, 상남시장 쪽에 이제 있는 안경인데, 그러면, 어, 여기에 이제 안경원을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은 주로 어떤 고객들이 많으신가요?
어, 저희는 이제 어린 친구들이 쓰는 특수 안경들을 많이 하고요.
예. 아, 어린이들이 쓰는 특수 안경요?
또 도-,
그건 어떤 게 있나요?
예, 예. 어, 눈이 너무 나빠서 일반 안경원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안경들을 저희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저기 안과에서 이제 처방 받아오면 거기에 맞게 이제 처방을, 그 특수 안경을 제작해 준다는 거죠.
그리고 예, 그러니까 특히 대학병원에서 처방을 해도 국내 안경 공장이나 렌즈 회사에서 만들지 못하는 것들을 저희가 렌즈 공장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어, 직접 생산하고 가공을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음. 네네. 예. 네. 그러면 또 어린이를 위한 또 특수 안경을 제작을 하고, 또 어떤 손님들이 많아요?
어, 또 저희는 대한민국에 있는 사격 선수들이 많이 옵니다.
<laughs> 이 안경점은 좀 특이한데요.
예, 예, 예.
예, 사격 선수들이 또 많이 오는 또 안경점이고, 예, 또 이제 디테일한 건 또 뒤쪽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오시나요?
예, 그리고 이제 경륜 선수들이나 또 그리고 스쿠버를 하는 사람들, 수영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정말 독특한 안경을 도수를 넣고 싶지만 못 넣는 분들을 어, 전국에서 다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아, 그러면 창원에 위치해 있지만 근데 고객들은 전국적으로 이제 또 찾아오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요. 그 외에도 또 일반인 저처럼 그죠? 예, 또 그런 안경점을 또 필요해서 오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어, 그러면 이제 안경 사업을 여기 창원 상남동에서 이십 년 하셨는데, 그럼 여기에서 처음부터 계속 하신 거 아니면 또 다른 데서도 하셨었어요?
예, 저는 고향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태어났고 여기서 이제 중고등학교를 마치고 이제 대학을 타 지역에서 대학생활을 하다가 졸업을 하고 어, 인근의 진주라는 곳에서 안경원을 직접 운영을 시작을 하다가 나이가 있고 이제 고향도 가야 되나 많은 고민 중에 어, 결혼도 있고 해서 어, 고향인 창원을 오게 되었습니다.
네, 예, 음, 예, 예, <laughs> 예, 예. 그러면 진주에서는 몇 년 하셨어요?
어, 진주에서는 구십구 년도부터 이천오 년도까지 어,
그러면 토탈 합치면은 그,
한 이십팔 년 정도 안경입니다.
그거 굉장히 완전 이것만 하셨나 봐요.
예. 예, 뭐, 그, 대학 졸업과 동시에 안경원을 시작해서 계속 안경밖에 할 줄 아는 일이 없습니다.
예, 예.
<laughs>
보기 드물게 한우물을 파시는 <laughs> 예, 대표님이신데요. 그러면 이제 안경 사업을 하시면서 겪었던 거, 네, 잘 될 때는 좋았겠지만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그 어려운 것 중에 기억나는 거 있으면 한 가지 이야기해 주십시오.
음, 안경 산업을 하면서 또 이 사업 자체가 워낙 제가 좋아하는 일이고 또 그리고, 어, 안경 일에 대한 불평 불만이 거의 없었습니다.
음.
없었는데, 어, 새로운 어떤 안경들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안경 기술이 일본에서 배워오다 보니까 단순하게 연마 가공하는 기술밖에 되진 않습니다.
아, 네.
그런데, 어, 특수한 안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안경원에 쓰지 않는 장비, 그리고 소재, 또 안경원에서 어, 요구하는 걸 렌즈에서 만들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정말 비행기를 많이 타고 해외를 왔다 갔다 많이 했고요.
음, 예. 음, 음, 예.
어, 많은 돈을, 어, 중국, 그리고 베, 베트남도 마찬가지고, 어, 대만, 그리고 홍콩, 그리고, 어, 많은 외국에 나가서 또 새로운 기술들, 또 새로운 미국에 있는 친구들한테 어떤 정보를 얻는 것들, 어, 쉽게 말하면 단순하게 안경을 만드는 일에 대해서는 어려움이 없었지만, 어, 하지 않는 것, 넘이 하지 않는 일들을 하기 시작할 때는 정말 이게, 어, 돈이 돈이 아니었고 시간이 시간이 <laughs> 아니었다라는 거.
음. 돈과 시간과 정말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셨다, 그죠? 그런 이제 또 비용적인 어려움이 좀 컸을 것 같아요. 예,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으신데요.
예, 열심히 돈을 벌어서, 어, 예, 열심히 돈을 벌어서 투자를 너무 많이 해서, 어, 저희 아들이 가끔 질문을 엄마한테 해요.
예, 예, 또 열심히 <laughs> 돈을 벌어서 투자를 하시고, 예. 아, 예,
아빠가 사장님 맞냐고. 어, 왜 많이 버시는데, 엄마가 많이 버시는데 많이 투자하기 때문에 돈이 많지는 않을 거다라고, 어, 우스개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예, 음, 음.
예, 독특하게 이제 또 연구소까지 있단 말이에요.
예.
거기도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저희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는 어, 깨지지 않는 안경의 어떤 시장들이 어, 크지만 이걸 연구 개발하는 안경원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공장도 없습니다.
음, 예.
왜? 단순하게 테와 렌즈를 생산하면 어, 이 시장 자체가 먹고 사는데 크게 어려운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연구하고 개발하는 일들이 적다 보니까 저희가 새로운 렌즈와 새로운 어떤 방위산업에 관련된 것, 안전에 관련된 산업, 그리고 운동선수들이 쓰는 안경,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이 쓰는 수술용 루페, 그리고 방사선사들이 쓰는 나방경, 그러니까 의료와 산업 모든 기본 안경이 있지만 그 안경에 들어간 모든 것들을 연구 개발하고 있고요.
음, 예. 예, 예, 수술요? 네. 예.
지금은 이제 어, 수경과 블루투스 안경을 호환해서 군인들이 쓸 수 있는 것들을 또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대단하신데요? 예. 그러면 이제 안경 사업을 하면서 보람 있었던 일이 있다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 정도만 알려주십시오.
예, 저는 어, 안경을 너무 좋아합니다.
예. 예.
아직도 안경이 너무 좋고요.
예.
출근할 때마다 안경을 보면 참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laughs>
어, 어, 이 직업은 음, 소비자들에게 좋은 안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있겠지만 어, 저희가 의학적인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희 친구 한, 저희 아들과 동일한 나이의 친구 하나도 태어나자마자 문제가 있어서 어, 제가 어, 만나서 이게 어, 어떠한 문제가 있어서 병원을 소개해서 대학병원을 가서 또 치료를 했다든가, 어, 십 년 된 단골 중학생이 저희 가게 왔는데 어떤 문제가 있어서 망막이 찢어졌어요.
그렇죠. 예. 음. 음. 예. 음.
그래서 빨리 응급으로 대학병원 안경원에 와서 어, 생명의 은인처럼 이야기도 하기도 하지만 내가 눈이 나쁘기 때문에 우리 고객들이 조금이나마 어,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어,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좋은 장비 투자를 어마어마하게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손님들에게 어, 기술이 부족하다면 장비빨이라도 발휘해서 조금이나마 더 정확하게 또 어떤 질환까지도 꼼꼼히 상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러면 우리 저도 이제 저는 처음 시력이 되게 좋았거든요.
예, 예.
계속 일 점 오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아, 저도 이제 중요한 게 정말 슬프게도 노안이 와서 안경을 쓰게 됐는데, 예, 그 쓰고 보니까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요. 예.
내 몸의 일부처럼 너무 중요한데, 그러니까 믿고 내가 찾아갈 수 있는 단골 안경점을 찾는 게 사람들이 주변에도 들어보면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기본적으로 이제 몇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주세요.
예, 맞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안경점을 찾을 수 있을까?
어, 좋은 안경점이라고 하면, 음, 저, 저는 첫 번째 가까운 동네 안경원이 좋은 안경점이라 생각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안경이라는 거는 뒤틀림도 생길 수가 있으면 좋은 안경을 만든다 하더라도 초점이 안 맞고 힘으로 인해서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우리 안경사 선생님들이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신데 특별히 좋은 안경점이라고 하면, 어, 우리가 에이에스를 갔을 때 어, 흔쾌히 받아주시고 또 안경 조정해 주시고 또 웃으면서 서비스 해주는 안경원이 저는 좋은 안경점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어, 서비스를 철저히 잘해주는 매장이 있다라면 믿고 그 매장을 가셔서, 어, 우리 고객님들의 눈을 맡기셔도, 어, 문제가 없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좋은 안경원은, 어, 에이에스를 아주 잘해주는 안경점이 좋은 안경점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예. 집이랑 가까워서 자주 찾을 수 있고 또 에이에스를 또 싫은 티 안 내면서 예, 보통 모든 상품들을 보면 판매할 때는 굉장히 친절한데 에이에스를 계속 가게 되면 크게 크게 이제 남는 게 없으니까 좀 싫은 약간 이렇게 표시 얼굴에 표시가 나시는 분 가끔씩 있는데 그런 거 없이 항상 친절하게 잘 에이에스를 해주는 안경점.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또 좋은 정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스킨스쿠버 그 하시는 분들, 스킨스쿠버 하시는 분들이 그 여기 안경점이 유명하더라고요.
예. 예, 예.
도대체 무엇 때문에 유명한지 예, 보여주시고 설명해 주십시오.
예.
예.
어, 스쿠버 안경은, 어, 기존에 저희가, 어, 이렇게 렌즈를 유리를 붙이는 방식을, 어, 통해서 국내나 해외에서 유통이 되었습니다.
예. 음.
유통이 되었는데, 어, 저희가 바다로 세계로 핀 수영을 협찬을 하다 보니까 많은 고객들이 스쿠버 안경의 불편함을 많이 호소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음. 예.
또 그리고 산업용 용접 하시는 분들도 불편함을 호소해서 저희가 고민을 했고, 저희가 이게, 어, 예, 도수 작업을 뭐 아무리 눈이 나빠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음, 예. 멋있는데요? 예. 예. 아, 여기 자체에 이렇게 도수 작업을 맞춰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아,
안경테와 동일하게 안경 렌즈를 여서 어떤 한 눈이든 노안이 오든 그리고 눈이 정말 나빠도 물속에서 아주 편안하게 물고기들을 보고 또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전 세계 최초로 도수 작업을 하였습니다.
예. 음,
그래서, 어, 이 안경 때문에, 어, 전국의 많은 고객들이 저희 집을 오고 또 이렇게, 어, 자랑을 해주셔서 더 열심히 또 저희가 연구 개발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제가 이제 자료 찾다가 보니까 이거 쓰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시력이 좋지 않은데 쓰게 되면, 어, 또, 그래, 렌즈를 착용하고 쓰려고 하니까 좀 불안해가지고 그냥 하면 바닷속이 깨끗하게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남들은 다 이렇게 보기, 물고기 예쁜 고기 보고 했는데 자기는 대충 이렇게 봐갖고 너무 아쉽다고 했는데 이거를 쓰면은 선명하게 볼 수 있겠네요.
어, 그럼요. 안경 쓰는 거 똑같습니다.
본인한테 맞추게 되면은 아,
똑같이 안경에서, 어, 우리가 세상을 보는 것처럼 똑같이 보이고요. 두 번째, 컨택트 렌즈라는 걸 꼈을 때, 어, 오염으로 인해서 문제가 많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 예. 그냥 생각해도 좀 불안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용접이나 우리가 선박 조선이나 어떤 관련 일들, 또 그리고 물속에서 해야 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예.
또 해녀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어, 그래서 명확한 물체를 볼 수 있도록 만듦으로써, 어, 그들이 하는 일과 또 어떤 말씀드렸듯이 아주 이쁜 물고기들과 아주 아름다운 바닷속을 정말 화질 좋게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고요.
그렇죠. 예. 예.
또 더 나은 렌즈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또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